오늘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라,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호사다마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좋은 일에는 흔히 방해되는 일이 많음 또는 그런 일이 많이 생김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참 많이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정말 속상하죠. 왜 내 삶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고민하게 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의 내용은 우리의 가슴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한 내용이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이 충만하여 요단강에서 돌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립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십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이런 소리가 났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는 너를 좋아한다. 얼마나 멋진 장면입니까? 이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에게 이보다 더 좋은 장면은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나이가 30세쯤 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 나이로는 결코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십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두 가지 일이 일어났습니다. 첫째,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셨습니다. 둘째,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그러니 이제 예수님은 모든 사역 준비가 마무리가 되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은 마치 개선장군과 같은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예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셨다는 것은 완전 무장을 한 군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광야에서란 표현이 나옵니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이죠? 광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장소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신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셨다는 사실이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누가복음 4장 2절은 더욱더 가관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이유와 광야에서 성령에게 이끌리신 이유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기 위함임을 알게 됩니다. 얼마나 허무하게 느껴집니까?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예수님의 행보를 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임하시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러면 그 다음 어떤 장면이 나와야 되죠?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역시 우리 예수님 멋쟁이야, 이런 걸 기대하고 있는데 오히려 성령에 이끌려 어디로 가셨다고요? 광야로 가셨고 거기 가서 뭐 하셨다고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마귀로부터 시험을 받으신 사실에 관한 기록은 모든 공관복음서에 언급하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일컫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에 나오는 내용을 마태복음 4장 1절부터 11절에 기록하고 있고 마가복음 1장 12절과 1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시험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정말 놀라운 사실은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여기서 마귀는 헬라어 디아볼루, 마귀는 헬라어 디아볼루는 마귀 또는 사탄인데 비방자, 고자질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마귀 사탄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비방하고 고자질을 한다는 거예요. 이런 잘못이 있습니다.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욥기에서 사단이 두루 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서서 한 일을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사탄은 이 세상의 왕이요 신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것인 영광을 자기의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속받지 못한 사람은 사탄의 통치 아래 있습니다. 참 이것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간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느냐 마귀의 지배를 받느냐, 이걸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사탄의 목적은 사람들을 하나님과 갈라놓는 것이며 무기는 결국 사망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왜 죽게 되었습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의 왕국이 마귀의 왕국을 멸망시키게 되고 결국 사탄은 하늘로부터 쫓겨나게 됩니다. 그 결과 사탄은 이 세상에서 더 이상 비방자로서 존재할 수 없게 됩니다. 사탄과의 싸움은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상대로 계속됩니다. 여러분, 왜 교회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좋은 얘기를 못 듣습니까? 지탄을 받습니까? 그 이유는 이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얘기 듣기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면에서 지탄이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우리가 아무리 똑바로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세상은 우리와 짝하지 않습니다. 비방하고 욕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이죠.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며 시험을 받으신 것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40일간 방황하면서 시험과 어려움을 겪은 것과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렇게 읽어보시면 우연하게 보이는 사건이지만 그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숫자나 지명이나 이 사람이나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주목해서 보시면, 아, 이거 어디서 본 내용인데? 알고 보면 구약에서 나온 내용이고 그 내용을 신약에서 이래 풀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은 예수님을 어디로 인도했어요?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시험을 받았을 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는 마귀의 시험에 당당하게 승리하셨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나오듯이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출생, 유년기, 똑같은 청년기, 장년기를 거치시면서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셨지만 죄는 없으셨습니다. 흠이 없고 순전한 어린 양 같은 예수님이 온갖 시험을 이기심으로 모든 사람의 죄 문제를 온전히 해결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와 더불어 살다가 죄값으로 죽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죄가 전혀 없으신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가 되셨고 죄를 오히려 물리치시는 그 역할을 하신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마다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중요한 사실은 광야에서 40일 동안 예수님이 받으신 시험은 마귀가 예수님을 단순히 한 인간으로 보고 시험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에게 정면으로 도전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동계올림픽 그 선수들 나갔을 때 그 우리나라 선수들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어요? 혼연일체가 되는 거예요. 선수들은 현장에서 뛰고 있고 우리는 그 TV를 바라보면서 막 가슴 졸이면서 1등 해야 되는데 막 그런 마음을 갖죠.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음성으로 예수님의 모든 것을 승인하여 주시고 성령을 충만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예배된 후에 마귀의 이 시험이 닥쳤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영적인 싸움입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시험 기간이 끝났을 때는 몹시 시장하셨습니다. 이때 마귀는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마귀는 일상의 필요를 통하여 우리에게 교묘하게 접근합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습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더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마귀는 40일 동안 굶주린 예수님에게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조건이 뭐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입니다. 얼마나 교묘한 요구입니까? 지금 예수님의 몸은 빵을 간절히 요구하고 있어요.
저도 일주일 금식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이 금식 진짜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하루 금식하는 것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근데 우리 예수님 지금 며칠 금식하셨다고요? 40일 동안. 마태복음 3장 9절에서 예수님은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교만을 떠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습니다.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 이 돌들에게 명령하여 빵을 만들지 못하시겠습니까? 40일을 줄이신 상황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몸은 빵을 간절하게 요구하고 있어요. 빵, 빵 막 이러고 있을 거예요. 몸이, 모든 세포가. 예수님에게는 이 돌들로 빵을 만드실 능력이 있어요. 왜요? 그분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귀의 이 유혹은 너무너무 교묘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요, 어떤 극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이성보다는 이 몸이 먼저 반응을 보입니다. 그런 상황에 이 마귀는 예수님이 가장 필요한 이 돌들로 떡을 만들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마귀의 요구에 말씀으로 거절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신 거예요. 마귀는 우리에게 접근하여 교묘하게 하나님과 사이를 와해시킴으로써 천국에 관한 소망을 놓게 만듭니다. 물질을 주기도 하고 세상 쾌락을 주기도 하고 세상 성공을 주기도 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으로 인하여 실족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 때문에 하늘나라로 가는 길을 스스로 포기하다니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포기하는 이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런 일이 생각보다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아무리 권면을 해도 인간적인 자존심을 내려놓지 않습니다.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하도록 함으로써 하나님과 아들이신 예수님 사이를 깨뜨리고자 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마귀의 이 유혹에 넘어가서 돌들에게 명하여 그걸 빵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육신의 배고픔은 해결했을지 모르지만 결국 예수님은 마귀와의 싸움에서 패배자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멸망시키고 예수님이 수행할 메시아적 사명을 방해하려는 마귀의 사악하고 교활한 간계가 숨어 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 가운데 하나님이 크게 쓰시려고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어떤 일하심이 나타나는데 이런저런 일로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목회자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런 마귀의 사악하고 교활한 간계, 이 세상 다른 그 무엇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유혹을 이겨내십니다. 그 말씀이 신명기 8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귀의 시험을 이길 방법은 오직 하나님 말씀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고 말씀을 암송하셔야 됩니다. 신명기 8장 2절을 보시면 그렇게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 머물게 하신 것은 그들을 단련시키시고 시험하셔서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당신들의 마음속을 알아보려는 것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긴다는 게 뭡니까? 가지치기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하루 24시간이잖아요. 그 시간 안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그 많은 일 가운데 가장 우선적인 것이 뭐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되어야 될 것이고, 기도하고 말씀 읽는 시간이 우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 일용할 만나를 주신 이유는 그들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준수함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두철미하게 순종한다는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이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아무리 교묘하게 미혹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는 이 말씀 밖으로 벗어나지 않겠다, 나는 하나님만을 붙잡겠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우리의 약점을 통해서 접근합니다. 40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못한 예수님에게 이 돌들에게 명하여 빵이 되게 하라는 요구가 얼마나 정당하게 느껴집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극한 상황에서도 몸이 요구하는 떡이 아니라 말씀을 붙잡으셨어요.
몸이 가장 필요한 것이 빵인데, 떡인데 예수님은 그것을 거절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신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때 마귀는 우리의 필요를 통해서 접근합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돈으로 접근하고, 명예를 얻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명예로 미혹합니다. 권력을 얻고 싶은 사람에게는 권력으로 교묘하게 미혹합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나온 후보자들도 여러분 보십시오. 그들이 믿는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 있습니까? 기대할 수도 없겠지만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첫 번째 시험에서 실패하자 마귀는 예수님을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예수님에게 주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기에 내가 원하는 자에게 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내게 절하면 다 예수님 것이 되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근사하고 멋진 마귀의 달콤한 거래입니까? 누워서 떡 먹기 아닙니까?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근사한 제안에 예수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답하십니다. 신명기 6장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세상이 제시하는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얻겠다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감독이 되겠다고 돈을 쓰고, 성공하겠다고 돈을 쓰고 말이죠. 믿는 사람으로서의 전혀 본을 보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아요. 목회 여정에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넘어지는 목회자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저 자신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어 근신하여 있지 않으면 부지불식간에 마귀의 미혹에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그렇고 항상 성령 안에 깨어있어서 마귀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이 우리 눈에 보여도 이 세상의 궁극적인 지배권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탄의 뜻에 따라서 좌지우지될 성질이 아닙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세상이냐 신앙적 진리냐 혹은 사탄이냐 하나님이냐 양자택일적 상황에서 바른 선택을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 만국의 권세를 미련 없이 버리신 예수님의 단호한 결단을 기억하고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마귀를 이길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마귀를 대적하셨어요. 마귀의 미혹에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섬겨야 한다고 응답하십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마귀를 대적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마귀의 공격은 멈추지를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40일을 금식하셔서 몸을 가누기도 쉽지 않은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운 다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서 뛰어내려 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귀는 시편 91편 11절과 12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미혹하고 있음을 주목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시험에서 마귀는 성경 본문의 내용과는 전혀 상관없이 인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명심할 점은 단지 어떤 성경 구절들을 인용한다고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한 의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막는데 그 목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편 91편 11절과 12절의 내용은 택한 백성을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인도해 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한 것이지 하나님을 시험하고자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지금 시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22장 29절과 고린도후서 2장 17절을 보시면 오늘날에도 마귀는 성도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순수한 신앙을 변색시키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적용하게 만들고 거짓종을 통해 그 말씀을 왜곡시킵니다. 지금도 독버섯처럼 자라고 있는 허다한 이단들은 성경을 그들의 경전으로 내세우는 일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보십시오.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구원파, JMS 등 수많은 이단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자신의 거짓된 사상을 세우고 은폐시키려는 목적에서 아전인수격으로 짜서 맞춥니다.
여러분, 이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이나 또 어떤 성경의 내용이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신천지고 하나님의 교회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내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거 볼 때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속아 넘어가요. 참 안타까운 거는요, 이 신천지에 넘어간 많은 사람들 가운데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신천지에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마귀의 시험에 예수님은 신명기 6장 16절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멘. 마귀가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을 시험한 의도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신실한 관계를 깨뜨리기 위함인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귀는요, 나와 하나님 사이에 교묘하게 치고 들어와서 기도의 줄이 막히게 하고 말씀을 멀리하게 하고 예배 생활을 등한하게 만듭니다. 분별하셔야 돼요. 아, 이게 마귀의 역사구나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넘어지게 하는 간교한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마귀와 싸워서 승리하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고 매일 매순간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하나님, 요단강에서 세례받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신 예수님께서 성령의 이끌리심으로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시험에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고 얼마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했는데 과연 우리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에서 얼마나 승리하고 있습니까? 주님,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을 승리하는 비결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됨을 깨닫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마귀의 어떤 미혹 앞에서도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잘 분별하게 도와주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계신 예수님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매일 매순간 믿음으로 승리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